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English trainer 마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왕초보 영어의 영자씨, 영어에 자신감 붙은 아저씨, 개그맨 이상훈입니다.
Welcome to 왕초보 영어.
왕초보 영어
그 내용은요, 미션 공개하고 가보도록 할게요. 미션 공개.
공개!
미션 1. 신용카드 청구서 돈 내는 거 잊었네. 미션 2. 변명을 지어내야겠어. 오케이. <laughs> 신용카드 청구서 돈 내는 거 잊었네.
아니, 잊을 게 없어서 보통은 자동이체 해놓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요. 요렇게 됐는데, 예, 변명을 지어내야겠어 라고 했는데,
네. 뭐 변명이 통할까요? 그 카드 회사에?
요거는 제가 좀 이따가 잠깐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변명으로 이게 된단 말이야?
그래요?
이럴 수 있는데 이게 나라가 다르기 때문에 시스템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아, 미국은 돼요?
That is possibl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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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기하네요.
<laughs> 오케이. 자, 여기 있는 단어들 일단은 뭐 생각해보니까 뭐 신용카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네네네.
청구서, 변명, 제일 중요한 거.
아, 변명은 아예 모르겠고요. 청구서가, 아, 이게 제가 생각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뭔가 떠오른 단어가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 꽁상시를 먼저 보내보도록 할게요.
네.
뭐 틀려도 상관없으니까 들려도 go go!
Go go! 띵동. 어? 무슨 문자지? 광고 문자인가? 아, 요즘 광고 문자가 왜 이렇게 많이 와? 어? 카드? 어머, 어머, 어머. 나 카드 값 내는 거 깜빡한 거야? 아, 통장 잔고가 얼마나 있지? 아, 여보. 그게.
Is everything okay?
신용카드 청구서 돈 내는 걸 잊었네.
What's wrong? Problem with your phone?
그러니까, I forgot credit card bills pay give at company. I forgot.
Your credit card bill? Oh, you forgot to pay?
아무튼 못했어. 아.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그러니까 late 했다고. P가 맞아, 맞아.
Late fee. You'll have to pay more money, right?
Forgot, forgot.
Oh, listen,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Call them.
아, call하라고?
Yeah, maybe,
아, 전화하라고. 아, 알았어.
talk to them.
아, 잠깐만, 이게 변명을 좀 지어내야겠어.
Huh?
일단 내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변명을 지어내야겠어.
What's 변명?
변명, 그러니까 핑계.
핑계? No.
그러니까 I will make 변명.
What's a 변명?
변명.
그러니까 핑계 이거 뭐라고 영어로 뭐지?
핑계.
그러니까 막 lie 아니 핑계 아니고 lie lie.
Finger? You're going to lie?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내가 이 깜빡했지만 아 뭐 갑자기 뭐 아니 하지 마.
Don't lie. Lying's not good.
알았어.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Just call them and explain, okay?
Honest.
Be honest, yeah.
Be honest. 내가 call. 오케이.
Okay, maybe, fingers crossed.
1번 누르래.
자, 일단 전체적인 대화 들어보시고요. 빈칸 최대한 많이 채워보도록 하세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I should make up an excuse.
오케이, everybody. 오늘의 dialogue 쫙 나와 있습니다. 쫙. 오케이. 지금 보면은 항상 그렇지만 완전 처음 보는 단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왜 저는 단어들을 많이 아는 것 같은 걸까요?
예.
<laughs> 아, 약간 이런 거 보면 뭔가 또 좀 아는 것 같은데 항상 조합이 문제고, 그죠?
<laughs> 예. 아니 근데 상훈 씨가 그래도 이런 basic한 단어들 있잖아요.
네.
핵심적인 단어들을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아 뭐라 그럴까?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니까 진짜 상훈 씨가 어떻게 보면 시청자분들을 대변해 주는 그럴 수 있는 게 같이 모르는 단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이제 한국에서 이상하게 그 단어를 안 쓰게 되는 단어들, 하지만 필수인 단어들이 이상하게 공통된 게 있다라는 거거든요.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아, 당연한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Don't worry, don't worry.
자, 같이 화이팅 하시죠, 여러분.
오케이, let's go. 자, 일단 첫 번째 우리 미션 문장 볼게요. 어떻게? 그러면서 신용카드 청구서 돈 내는 거 잊었네.
그렇죠. 요거는 또 좀 잘하고. I forgot인데 과거로 가야 되니까 <laughs> I forget의 과거 I forgot.
네.
나는 잊었다. 뭐를?
That's right. 뭐 하는 거? 뭐 해야 되는 거?
Pay. 이게 뭔가 그죠? 지불하는 거.
그렇죠.
예. 뭐를? 나의 credit card의 청구서를. 나의 신용카드 청구서에 돈 내는 걸 잊었다.
네. 잊었다.
청구서. 청구서는 이거잖아요.
청구서?
그죠? Bill. 우리가 얘기 많이 합니다.
오!
저기 술집 아니면 어디 뭐 음식집에서 예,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요.
뭐 먹다가 빌지 주세요. 빌지 하야.
아.
빌지. 청구서 종이.
상훈 씨 가끔 깜짝 놀라게 한다니까요, 이렇게.
왜요? 전에도 싱크대 합성어예요.
<laughs> 어, 맞네요.
빌지.
Bill지. 그것도 원래 그냥.
네, 종이 paper지.
그러죠.
빌지 주세요.
다음번에는 가가지고 bill 주세요, 한번. 아, 뭐야, 그러는데 bills랑 다른 거 아니에요?
못 알아들으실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아직은 빌지라고 많이 합니다.
Wow. 자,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맞는지 보겠습니다. Here you go. Yes, you got it.
우와!
자, 청구서라고 하는 거 BILL. 진짜 상훈 씨 말대로 다행히도 우리가 bill지 bill지 쓰다 보니까 그래도 좀 익숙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렇죠. There you go, bill. 아, 우리가 사실은요, 미국권에서는 bill이라고도 하지만 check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그게 이제 수표라는 뜻도 되고 청구서라는 뜻도 되거든요.
아. 네.
오케이, so credit card, 그런 경우에는 이제 레스토랑 같은 데서, I'm sorry, 레스토랑 같은 데서 그런 청구서는 체크라고도 씁니다. 오케이.
네.
자, 아무튼 여기서는 지금 보니까 레스토랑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죠? 내 신용카드 bill이라고 얘기를 했네요.
맞습니다.
자, 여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Let me show you something. 우리가 청구서 돈을 낼 때는요, 식당이든 아니면 credit card든 pay 뒤에 for이란 전치사를 안 써요. 이게 여러분들 혹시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요.
아.
예전에 제가 어떤 물건에 대한 물건 값을 낸다라고 할 때는 pay for something.
배운 기억이 납니다.
Do you remember? Okay.
말씀하시니까.
Yes. 그래서 물건 값을 내거나 서비스 값을 낼 때는 pay for something. I already paid for the toy 라고 한다든가 you have to pay for the service. For가 들어가지만 여기는 안 들어가죠. 왜냐하면 청구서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 이럴 때는 그냥, 왜냐하면 청구서는 결국 종이일 뿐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이를 내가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for를 넣지 않는다는 거. 오케이? So pay 무슨 무슨 bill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잊어버리는 거 동사로 뭐 썼죠?
Forget.
Forget. 자, forget 뒤에 뭐가 나와요?
To.
To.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이병작 패턴 중에 하나인데 나중에 조금 여러분들이 고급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forget ing라는 것도 배울 건데요.
네.
Forget ing는 어떤 행동한 것 자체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했나?
아.
안 했나? 이거고 forget to do something은 이런 임무를 해야 되는 거, 이런 예정의 일을 해야 되는 걸 잊는 겁니다.
네. 그럼 예를 하나만 들어주시면 안 돼요? 만약에 동사 원형 하는 거를 지금 잊은 거를 똑같이 갈 때 동사를 한번 써서
아, 네네네. 네네네. 예를 들어서 I forgot to call her. 그렇게 하면은 뭘까요? I forgot to, oh my, I forgot to call her. 이랬어요.
Call her가 가면 아, 나 그녀에게 전화하는 걸 잊어버렸다.
예. 해야 되는 건데 의무가 있었는데 그걸 못한 거예요.
아, 해야 되는데 이거 못했어.
근데 갑자기 어? I forgot calling her.
Calling.
어.
아우, 지금 흥분하니까 제가 이것도 안 나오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Calling her가 되는 거예요. To 없이. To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해석돼요?
이거는 내가 전화를 했었다고? 난 아예 기억이 안 나는데? 전화하는 행위 자체가 기억이 안 나.
아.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는 헷갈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어떻게 보통 쓰냐면 forget ing보다는 I don't remember doing it. I don't remember calling her. 한 그 기억 자체가 안 나. 그렇게 많이 씁니다. 근데 이게 이제 mix가 되면은 좀 헷갈리죠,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거는 지금 다 잊어버리시고요.
네.
오늘은 요거에만.
이거 어떻게 보면은 사실 동사 원형을 해야 되는 걸 있다라고 하면 조금 더 느낌이 올까요?
요것만.
해야 되는 걸 약간 그렇게.
맞습니다. 네.
Alright. 자, 그러면 뭔가 해야 되는 의무, 예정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 걸 잊어버리는 걸 영작해 보겠습니다. Forget to do something. 상훈이가 그의 청구서 내는 것을 잊어버렸어.
아이고.
상훈이가 그의 청구서 내는 것을 잊어버렸다. 과거로.
상훈 forgot to his
아, 동사가 안 났어요. Forgot to.
forgot to pay
아하, 그의 청구서.
his bill.
그렇죠. 상훈 forgot to pay his bill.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하지. 자, 이거 잊지 말라고도 해볼게요.
네.
너 나 깨우는 거 잊지 마. 잊지 마. 나 깨우는 거 어떻게 할까요?
Don't forget to wake up me.
Wake up me. 조금만 순서 바꿔볼까요? Wake.
Wake me up.
<laughs> Okay, much better. Don't forget to wake me up. 이러면은 나 wake me up 하는 거 don't forget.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그렇죠?
예.
So forget to do something은 뭐뭐 해야 되는 것을 잊는 거, 의무, 예정하는 것을 잊는 겁니다.
예.
오케이, 자, 두 문장 낭독해 볼게요, you guys. 상훈 forgot to pay his bill.
상훈 forgot to pay his bill.
Don't forget to wake me up.
Don't forget to wake me up.
Alright, 자, 그리고 나는 credit card bill pay하는 거 잊었다라고 <gasps> 놀라는 느낌으로 좀 낭독해 주세요. Oh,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아유, 어떡하지? 막 이런 분위기예요. 자, 이랬을 때 이런 너 연체료 물어야 할 거야.
아유, 당연한 얘기를 불난 집에 부채질을 또. 아우, 아우, 뭐 이거 뭐예요? 오우, 오우, 두 번 갑니다.
<laughs> 네.
이런. 오, 오, you will. 너는 지금 이렇게 하게 될 거야.
아하.
Have to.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드디어 나옵니다.
Yes.
너는 반드시 뭐뭐 해야 할 거야.
해야 될 거야.
뭐를? Pay에 대한 연체료를.
<laughs> 저기 여기까지 너무 좋았거든요. 지금 <laughs> have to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돈을 내야 돼. 연체료를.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뭐 그런 거예요.
그렇게 해야죠. You have to pay.
연체료.
너 내야 될 거야. 뭘 내야 된다고요?
연체료.
Okay, what is 연체료 in Korean? I in English.
연체료 is 굉장히 delay 되는 데 대한 돈.
아하. <laughs> 오, 나
Delay money.
늦었죠.
아, 그 늦은 거예요?
아, 아니요, 늦은 거.
그러면은
힌트 드린 거예요.
늦은 거?
힌트.
Late money.
Something like that.
일단은 late.
딱 들어가잖아요.
여기 money는 안 들어가요.
네.
여러분 뭘까요?
<laughs> 이거 한국에서 근데 쓰는 분 들었어요.
연체료. 연체료를?
발음을 좀 틀리지만 틀린 발음으로 제가 드릴까요?
Late bill?
피. 피 냈어. 이렇게.
아, 우리 이거 피가 붙었어. 아, 그거 아니에요.
잠깐만, 그 피는 그 피가 아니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프리미엄 피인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 이거 찬스 쓰겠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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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late
자, 왕초보 영어 찬스 1번부터 5번이 되겠습니다.
3번입니다. 그림으로 표현하기.
3번 그림으로 표현하기. 하, 자, 이걸 어떻게 방금 이미 좀 드리긴 했는데요.
아니, pay가 아니고.
자,
예. 그게 그림이 낚싯바늘.
아니 이게 코예요.
아, nose, nose.
Nose인데 여기 이렇게
콧물. 아, 코피. 피, 피.
인데 이게 이렇게 입술이 이렇게 붙으면은 이렇게 안 돼요. 붙으면 안 돼. 입술 붙으면 안 된다고.
아, 안 나, 보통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이거.
아, 이렇게 하면 피가 안 나오는데.
<laughs>
아, 피.
응? 붙었는데 지금?
피. 아, 피.
이렇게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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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주셨네.
와, 정말 이거 거의 과학에 가깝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피예요?
네.
이런, 아.
자, 맞는지 보겠습니다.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정답. Oh, somehow 맞췄습니다. There you go.
어머.
자, late fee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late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late 형용사로 늦은, 늦은, 그쵸?
Late 늦다. 늦은, 늦은. 아.
자, 그리고 fee라는 것은 이거 자체가 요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네, 요금을 얘기를 하는데 늦은 요금이니까 그게 뭐겠어요, 결국?
연체료.
그렇죠, exactly. 자, 그런데 late fee라는 단어만 알 것이 아니라 이왕이면 동사 뭐랑 가져가면 좋겠어요?
아, pay랑 같이 가면 되겠네요.
앞에? 그렇죠, exactly. So, pay a late fee라고 얘기를 하면 연체료를 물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해외에서는 연체료가 엄청 강력해요. 예, 그리고 연체료를 안 물고 이자를 왕창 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사실 걔네들은 이제 뭐라 그럴까?
아.
시간 그 개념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늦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정말로.
예.
그래서 pay a late fee. 자, 근데 여기서 보세요. Have to 여러분 기억나세요? Have to 기억나요?
반드시 뭐뭐 해야만 한다.
<laughs> 그렇죠. Should보다 훨씬 강했었던 거죠. 뭐뭐 해야만 한다. 근데 여기에 오늘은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봤어요.
오.
Will이라는 거, 뭐뭐 해야 할 거야. 네, 그래서 뭐뭐일 거야라는 말투를 have to랑 섞어버렸습니다.
너무 재밌네요.
<laughs> 그죠?
우리가 이거 뭐뭐 순간적인 의지로 하는 거랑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를 따로 배웠다가 오늘은 will have to로 합쳐버렸어요.
어허. 그쵸. 섞어버렸어요. 그래서 남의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will이라고 하는 게 순간적 의지도 되고 막연한 확신도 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섞은 거예요. 그래서 너 뭐뭐 해야 할 거야. 요런 말투를 줘봤는데 요거 틀려도 되니까 한번 해볼게요.
네.
예를 들어서 이거 해볼게요. 당신은 나중에 돌아와야 할 겁니다. 예, 예를 들어서 아직 가게가 준비가 안 됐는데 너무 일찍 손님이 온 거예요.
아.
그래서 당신은요 돌아와야 할 거예요. 다 나중에.
아.
You will have to return.
나중에가 뭐죠?
Later.
Return. 그렇죠. 자, return 썼는데 저는 come back을 썼어요. 근데 둘 다 괜찮아요. You will have to return or come back later. 오케이? 자, how about this? 아, 그녀는 지금 내야 될 거예요. 그녀는 지금 pay를 해야 될 거예요.
아, she will have to pay now.
아, 완벽합니다. She will have to pay now. 오, 오늘 영작 좀 되는데요.
아, has로 한번 뭐 갈 뻔했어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Right. So 여기서 사실은 뭐 이거를 제거를 하면 얘도 has로 바뀌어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So she has to pay now. 그녀는 지금 내야만 합니다. 근데 요거를 조금 막연한 느낌 말투를 섞은 거예요. 지금 그녀는 지금 내야 될 겁니다. 요런 말투. 오케이.
네.
자, 두 문장 읽어보도록 할게요. You will have to come back later.
You will have to come back later.
She will have to pay now.
She will have to pay now.
There you go. 그리고 본문도 여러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예, 아까 전에 이거 <laughs> 어떻게 읽어?
어어예요.
<laughs> 맞아요. 아까 이렇게 했는데, 아, 그쵸.
아, 그것도 몰랐어.
이런이라고 얘기를 할 때, 야, 이거 어떡하냐. 좀 가볍게.
Uh-oh.
맞아요.
요거요.
이겁니다. 이 말투는요, 심각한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
친구가 만약에 너무 아플 정도로 거의 부상 수준으로 넘어졌는데 거기다 대고 uh-oh 이거는 살벌한 거죠.
약간 놀리는 느낌이군요.
그렇죠. 놀리는 느낌이 돼버려요.
아.
자, 느낌 살려서 갈게요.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There you go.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recommendation을 줍니다. 신용카드 회사에 전화를 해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명령어예요. 지금 동사 원형부터 갑니다.
오.
Call! 전화해. <laughs> 어디에? Your credit card 회사에, 너의 신용카드 회사에.
네. Yes.
비교적 단순한 문장 구조다.
그러다.
회사로 쓰면 되잖아. Your credit card company.
오케이. 스펠링 여러분 같이 확인해 주세요.
와, E일 것 같아요. A일 것 같아요.
마음이 왔다 갔다.
Company.
자, company. 맞는지 볼게요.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정답.
아,
완벽합니다. 그렇죠? 회사라는 일반 명사가 되겠고요. Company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Company, company. 앞쪽에 입모양 좀 벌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try 해보세요.
company, company.
Just like that. 자, 그리고 지금 상훈 씨가 중요한 문장 구조를 얘기를 했어요. 이게 어떤 스타일이래요, 지금?
명령어네요.
그럼 뭘로 시작해요, 명령어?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합니다.
Yes. 그래서 여기 동사 원형은 바로 Call.
Call.
There you go. 뭐뭐 해 라는 말투. 그래서 동사 원형 이렇게 써버리면 그냥 그거 해 라는 명령이 된다고 했었습니다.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그 문이, 그러니까 자물쇠라든가 뭐 이런 거 문이 잠겼을 때 있잖아요.
네. 네.
우리가 못 들어가는 상황이 있다면 그거 고쳐주는 사람을 locksmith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Locksmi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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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locksmith를 불러. 이러면 어떡할까요? Locksmith 한 명을 불러라.
Call a locksmith.
그렇죠. Call a locksmith. 아무튼 이거는 단어를 알려드리려는 것도 있었지만 명령을 한다는 거. 자, how about this? 이 문제를 고쳐, 지금. 이 문제를 지금 고쳐.
아.
어떻게 할까요?
Fix.
아, 발음이
Fix the problem.
지금.
Now.
Now. 그렇죠. Fix this problem now. 하나만 더. 상훈 씨 요거 믿어볼게요.
네.
조용해. 조용해.
Be quiet.
그렇죠. Be quiet. 아, 물론 이제 암기돼서 익숙한 것도 좀 있죠.
네. 근데 이걸 문장 구조를 알고 하니까 되게 단순한 문장 같지만 저는 조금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렇지만 네. 네. 어허. 어.
동사 원형으로 시작을 해서 이게 명령어구나. Be quiet이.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저는.
It's so nice. 상훈 씨가 아마 예전에는 그냥 be quiet이 조용하다구나 외워라 이렇게 됐다면, 근데 그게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외우면요 그 장점이 있어요.
그냥, 네, 그렇죠.
왜냐하면 금방금방 튀어나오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다만 단점이 있습니다. 큰 단점. 뭐냐면 문장이 길어지거나 구조가 복잡해져 버리거나 하면 외우는 것밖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할 수 있죠. Be quiet, be cool, be calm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막 넣어주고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네.
자, 좋습니다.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세 문장. Call a locksmith.
Call a locksmith.
Fix this problem now.
Fix this problem now.
Okay, be quiet.
Be quiet.
좋습니다. 오케이, 자, 본문 읽어볼게요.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오케이, 자, 마지막 미션 문장 하나 남아 있어요. 아, 안 되겠다. 그럼 변명을 지어내야겠어.
그러니까요. I should. 그러니까 반드시 뭐뭐 해야 된다라는 have to보다 약하게 갑니다.
Yeah.
나는 뭐뭐 해야겠다.
아하, 가볍게.
뭐를? Make up. 어?
어?
이거 지난 시간에 배우지 않았습니까? Make up?
그때 뭘로 나왔었죠?
화해하다요. 나는 화해해야겠어.
<laughs> 이 회사랑 미안해요.
신용카드 회사와.
이러면서.
아, 이것도 뭔가 다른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어? 아, 나는 make up 해야겠다. 그러니까 요거네요. 지어내야겠다.
어.
하나의 변명을.
어.
맞죠?
예.
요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Yes.
변명이 영어로 뭘까요?
변명.
아, 야, 아까 꽁상 씨도 떠올리지 못했거든요, 결국은.
아, 요거 정말 끝내주는 힌트가 있는데.
그래요? 힌트 그냥 저희가 하나만 좀 주시면 안 될까요?
드릴까요? 오케이.
네.
Me.
Excuse me.
<laughs>
어? Excuse예요?
Go ahead.
스펠링도 똑같아요.
아니, 억양으로 알아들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스펠링 보세요.
우와!
맞습니다. Excuse라고 하는 거가 변명이라는 명사예요, 사실은.
그럼 excuse me, 나를 좀 변명할게요.
아, 그거는요.
이런 거요?
Excuse가 excuse 이렇게 해서 동사로 쓰게 되면 용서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절 용서하세요. 이렇게 하면서 이제 부탁을 하는 거예요, 보통. 오케이.
뜻이 다르네요.
네네네, 맞아요. 근데 이제 명사로는 excuse라고 하는 게 변명을 얘기를 하고요. 지금 상훈 씨가 너무 잘 알아챈 게 이게 바로 지어내다라는 동사예요.
또 다르네요.
네, 이거는 정말 만들어내는 느낌. 너 그 스토리 만들어낸 거지. 너 그 얘기 방금 만들어냈지. 그거 지어냈지잖아요. 그렇죠?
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make up 명사는 우리가 저번에는 make up까지만 썼잖아요. 그냥 그거 자체가 화해하다.
네.
하지만 또 하나의 뜻이 있습니다. 바로 뭔가를 지어내다. 느낌 맞나요?
아, 느낌 왔습니다.
오케이. 자, so for example, 그 어린 아이를 the little kid라고 얘기해요. 그 little kid, 그 어린 아이가 변명을 지어냈어. 이거 어떻게 할까요?
The little kid make up.
아하. 과거로 지어냈다 변명을.
The little kid made up
아하. Made up. <laughs>
an excuse.
그렇죠. The little kid made up an excuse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야기 지어내지 마. 너 지금 웃기려고 지어냈지.
아,
그러면서 이야기를 지어내지 마.
don't make up story.
그쵸. Don't make up a stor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아이, 뭐 작은 실수 괜찮아요. 저 그거 make up 한 거 아니에요. 지어낸 거 아니에요.
어,
그것이라고 할 때는 여기다 넣어주세요.
아,
it을 가운데 넣어주세요.
네.
대명사는. 저 그거 안 지어냈어요.
I don't make it up.
거의 다 왔어요. 과거죠, 과거.
I
아, 과거.
didn't make it up.
<laughs> 그죠? I didn't make it up. 저 그거 안 지어냈어요.
아, 과거요.
진짜라고요.
예.
그렇죠. 자, 조금 힘들게 해서 죄송한데 하나 더 드려야 돼요. 이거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너 방금 그거 지어냈어? 우리 많이 쓰는 거 있잖아요.
너 그거 지어낸 거야?
너 방금 그거 지어냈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우리 뭐 개그맨 분들 TV 나와서 그거 지금 지어낸 거죠?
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
그런 것처럼 너 그거 지어냈니? 방금?
do you make up?
과거로?
Did you make up?
<laughs> 그죠? Did you make it up? 해야 되겠죠. Did you make it up? 심지어 just까지 넣으면 완벽하죠. Did you just make it up? 너 그거 방금 make up 한 거야?
아,
이렇게. Right.
네.
아직은 이 동사 자체에 익숙하지 않은 것 같아요.
쉽지 않네요.
네. 오늘 그래서 제가 완전 강한 훈련을 시켜드리려고 작정하고 문장을 와장창 사실 가져 나온 겁니다.
와.
네, 지금 뭐 다 보면 make up이 나와 있죠.
네.
다만 이제 이렇게 그 목적어, 그 명사가 대명사일 때는 무조건 가운데에 넣어달라는 거, 그거만 좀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자, 그리고 제가 그거를 하나 말씀드릴 것이 변명을 지어낸다고 이렇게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네.
Credit card company에다가 물론 이제 솔직히 다 좋은 거지만 만약에 늦을 걸 알면은 나 늦고 나서 변명을 하면 그나마 낫고, 제일 좋은 거는 늦을 것 같으면 미리 전화를 해서 나 이번 pay를 늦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를 감안을 해줘요.
네. 아, 조금은.
네네네네. 근데 그게 미국 같은 데서는 이제 신용 관련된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아예 미리 차라리 나 이번에 못 낸다 말하는 게 좋습니다.
어머.
오케이. Alright. 자, 본문 읽어볼게요. I should make up an excuse.
I should make up an excuse.
네, 액션 들어갈게요. 액션 start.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I should make up an excuse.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I should make up an excuse.
네, 전체 대화 들어볼게요. 전체 대화 주세요.
주세요.
I forgot to pay my credit card bill.
Uh-oh, you will have to pay a late fee. Call your credit card company.
I should make up an excuse.